이 영상은 박문수와 원노름하는 아이의 수업 운영법입니다. 일. 도입 오 분. 여러분, 만약 아주 어려운 위기 상황에 처한다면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가끔은 생명, 의무, 약속 중 하나를 먼저 선택해야 하는 순간이 옵니다. 오늘 우리는 그런 순간에 대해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이. 전개 이십 분. 오늘 들려줄 이야기는 박문수 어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박문수 어사는 위기 상황에서 자신의 생명, 나라의 임무, 그리고 양심 사이에서 깊은 고민을 하게 됩니다. 피피티 화면을 보면서 그가 어떤 일을 겪었는지, 어떤 갈등을 했는지 함께 살펴봅시다. 피피티로 이야기 전개 설명, 주요 장면 강조. 삼. 활동 십오 분. 이제 여러분이 직접 박문수 어사의 입장이 되어 생각해 볼 차례입니다. 워크시트를 펴고 다음 질문에 답해봅시다. 이야기 요약하기 삼 내지 다섯 줄. 박문수 어사가 느꼈던 갈등은 무엇이었나요? 내가 박문수 어사라면 어떻게 했을까요? 아이들이 박문수에게 해준 충고는 어떤 의미였을까요? 지혜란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질문을 천천히 읽고 자기 생각을 솔직하게 적어봅시다. 오 분 경과 후 이제 짝을 지어 서로의 생각을 간단히 이야기 나누어 봅시다. 서로 비슷한 점이나 다른 점을 찾아보세요. 사. 토론 활동 십 분. 이제 팀별로 토론 활동을 해봅시다. 먼저 팀별로 다음 주제에 대해 이야기해보세요. 주제 일. 위기 상황에서 내가 가장 우선해야 할 것은 무엇인가요? 생명, 의무, 약속, 기타. 주제 이. 박문수 어사의 행동은 옳았을까요? 이유를 함께 써주세요. 주제 삼. 지혜로운 선택을 하려면 필요한 조건은 무엇일까요? 팀별로 세 가지 이상 정리. 토론이 끝나면 팀별 발표자를 정해서 우리 팀의 핵심 의견을 간단히 발표해봅시다. 오. 정리 및 소감 발표 십 분. 오늘 수업을 마무리하면서 다시 한번 생각해봅시다. 지혜로운 선택이란 무엇일까요? 올바른 선택이란 무엇일까요? 오늘 배운 내용을 한마디로 정리해본다면 작은 갈등 앞에서도 깊이 생각하는 것이 진짜 지혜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오늘 수업 정말 잘 따라와 줬어요. 수고 많았습니다. 박수 유도.